자, 커스텀은 공사, 간파사, 초심사, 약특 3이고 가성 3이 장인 2죠. 이거 제 커스텀 거의 비슷하네요. 불굴 들어가고, 네, 가드, 강벽주, 이제 참조 랜스죠. 이게 아마 히네리가 두 칸, 아, 이거 꽤 여유 있을 겁니다. 세 칸인가? 세 칸이었나? 네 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히네리가. 이게 이제 회심이 100%짜리. 아, 아니네, 두 칸이네요. 아, 딸랑 두 칸이네. 장인이 없으면 파일이었구나. 슬롯 강화하셨네요? 의외네. 아, 불굴 끼려고? 오, 아, 이러니까 슬롯이 되는구나. 스킬 한 번만 다시 보여줄 수 있나요? 죄송합니다. 스킬 한 번만요. 스킬 한 번만요. 죄송합니다. 오, 야, 이러니까 이게 나오네요. 아, 그냥 가셔도 됩니다. 그냥 가셔도 돼요. 네, 그냥 가셔도 돼요. 그냥 가셔도 돼요. 오, 이게 되는구나. 아, 저 생각은 못했네요. 저도. 저 생각 못했어요. 저러니까 공사 간파사가 챙겨주네. 장인에다가 이것저것 다 챙겼죠. 오, 무기에다 슬롯 강화. 불굴 낄 여력이 안 됐었는데, 감사합니다. 좋은 거 배우고 갑니다. 저렇게 하는구나. 좋은 거 같아요. 되게 좋은 거 같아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커스텀이 엄청 좋아요. 나 아마 공격을 낮추지 않았을까? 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요. 회복회심에도 됐었는데, 아예 슬롯에서 불굴 띄운다? 괜찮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회복회심 했겠지만, 좋은 것 같아요. 네, 피의 고양이네요. 혁명 고양이. 네, 한손검, 레이겐 한손검이죠. 예쁘다. 되게 크네요. 한손검 치고는. 야, 나도 저 정도만 됐었. 저 되게 예쁜데? 풍표령? 되게 예쁘다. 레이겐아. 저 한손검 진짜 멋있네요. 오. 이제까지 레이나 장비 중에 제일 멋있어. 제일 예뻐. 예쁜데요? 완전 예쁜데? 자, 지금처럼 이제 부동 있고 불굴 띄울 때는 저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제일 빠릅니다. 그리고 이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방어력이 2나 3만 돼, 방어력이 한 5만 돼도 부동하면 죽어요. 아니, 안 죽어요. 두 번에. 근데 더군다나 이제 불굴 띄우면 배수가 되기 때문에 한손검 아닙니다. 랜스예요, 랜스. 랜스입니다. 랜스. 자살만 이제 한손검 하신 거예요. 이게 이제는 방어력이 이건 고변산이에요. 불굴이. 불굴이 고변산이기 때문에 지금 방어력 1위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방어력 1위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게 바로 죽어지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여기서 호석 껴놓고 빨리 먹기 호석을 해놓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음식 먹을 때까지 해서 음식 먹고, 뭐 그런 게 저 개인적으로 좋긴 합니다. 어쨌든 가봅시다. 자, 마지막입니다. 장비는 랜스, 참조 랜스고요. 가성은 3이었죠? 5가 아니라. 보수공봉까지 있네? 이거 되게 좋은데?
이거 좀 식재료를 맞출만 하죠? 좋죠? 단기 최면술 보송모형 이루술. 일단 클리어만 생각했을 때 최고의 음식입니다. 아, 네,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너무 오래 했어요. 저도 내일 아침 9시에 또 방송해야 되는데, 예, 목을 좀 많이 쓰긴 했습니다. 지난주에 이번 주에 골골댔었는데, 예. 근데 재밌네요. 확실히 재밌어. 나는 이렇게 중계하는 게 훨씬 남의 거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내가 하는 것도 재밌긴 한데 남의 거 구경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더 재밌어. 예. 배우는 것도 많고. 야, 역시 이게 아시는 분이야, 티포님은. 랜스는 돌격이죠? 바로 이겁니다. 근데 이거 가다가 이거 먼저 들켜가지고 포위에 날아가면 꿀잼. 하지만 그럴 리는 없네요. 나이스. 딜 167이나 나와? 저거? 딜 세네요, 생각보다. 단순히 예능이 아니라 의도적인 거네요. 아, 이거 지금 보셨죠? 랜스는 저 건넨도 되나? 건넨 저거 안 되죠? 랜스는 가드하고 바로 스텝 밟으면 회망 발동됩니다. 건넨 저거 안 되죠? 지금 된 거. 건넨 안 되죠? 안 됐으니까 안 했겠지? 안 했겠지? 카운터는 발동 안 되고. 이게 카운터예요. 근데 랜스는 비슷하니까요. 예. 질프린세스 게임은 거의, 예. 딜 되게 좋아요. 이거 파가였죠. 파워가 나이스. 그러니까 파워가드 장점이 뭐냐면 딜은 좀 많이 들어오는데, 이거 그냥 쭉 지나가고, 좋습니다. 바로 꺾어주고 360도가 막아주고 그 다음에 공격 방향 전환이 360도예요. 자, 이거 좀만 하면 움찔 될 거거든요. 분명히 움찔 되나요? 오케이, 나이스. 움찔 됐죠. 이거 베스트 시나리오예요. 엄청 좋습니다. 딜 좋아요. 지금 보면. 이게 가드 있는 무기, 이제 가드하고 바로 그냥 스텝을 피하셨네요. 네, 에리도 관리가 조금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1페이지는 어차피 금방 합니다. 파가 장점이 저거예요. 360도. 각도가 좀 이거 사이드 빠지고 각도가 애매하다 싶으시면 그냥 저거, 예, 파가 하세요. 물론 이제는 몇몇 몹들한테, 특히 제 누구야, 역전왕 넬기 같은 경우는 파가 잘못하면 죽습니다. 파워가드 잘못하면 죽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약간 딜이 부족한가? 오, 좋았어요. 딜이 약간 부족하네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되냐면 멸룡석이 없었어요. 이게 오버딜 들어가면 바로 멸룡석 떨어지거든요. 근데 멸룡석이 안 보여가지고, 예, 약간 딜이 부족했었나 보네요. 움찔을 한번 봤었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 움찔이라 그 대경지. 가드.
카운터였죠. 나이스. 이거 돌진으로 따라가면 되긴 하는데, 아, 칼 가는 게 좀 아쉽긴 하다. 하지만 간지를 위해서는, 아, 아니네요. 자, 현실을 직시하시고 칼을 가시네요. 네. 난 또 여기서 그냥 바로 돌진하실 줄 알았어. 예. 기대했는데 살짝 기대했습니다. 살짝 기대. 네. 네, 일단은 랜스가 지금 보시면 스타일리시합니다. 이게 빨라요. <clears throat> 생각보다 훨씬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답답한 무기라고 생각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좋은 팁이 나왔죠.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가드하고 회망이 있고 가드하고 스텝 바로 누르면 회망 폭발합니다. 적용돼요. 피망토. 나이스. 이거는 아까 딜이 좀 부족해서 움찔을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배 속에 있는 게 멸용석입니다. 네, 굳이 안 주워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 그냥 주우시네요. 굳이 어그로를 딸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까 이러다가 실수로 섬광을 못 날리셔가지고 중간에 한번 얘기는 하겠네요. 예, 그냥 바로 끊어버리시네요. 어그로로. 나이스, 좋습니다. 어차피 희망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오케이, 점프, 나이스! 네, 이게 랜스지. 이거 좋다. 잠깐만, 코코 돌진의 딜? 다운됐을 때? 이 콤보 좋네요? 좋은 거 배웠네요. 저는 맨날 콕콕 스텝, 콕콕 스텝만 했었는데, 콕콕 카운터, 콕콕 카운터만 했었는데, 콕콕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돌진해서 돌진 공격하고 한번 이제 방패 이거 내어찌르기 하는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딜이. 후려치기죠. 돌진 후려치기. 예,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콕콕 돌진 후려치기. 되게 괜찮네요. 아니면 저는 전진 방패에 이동 공격을 많이 썼는데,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아니, 원래 회오리 타임인데 어그로 끌었죠. 좋습니다. 아이고, 가드가 좀 아깝긴 하다. 예, 피신이라서 그냥 맞는 게 더 이득이었는데 그게 좀 아쉽죠. 자, 랜스 하고, 그니까 아이고, 이런 건 이제 가드 해서 카운터 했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자, 바디 카운터로 바로 좋네요. 그러니까 가드랑 뭔가 수비적인 동작을 하면서 바로 딜릴 수 있는 무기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예. 근데 이게 랜스지. 그래, 언제나 이 돌진 본능을 버틸 수 없어요. 그런 기술들이 있잖아요. 조총문의 북뭉이, 랜스의 돌진, 그리고 스렉의 연거리 예방, 차익은 몰라요. 대검의 참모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버릴 수 없는 기술들. 스텝 좋았어요. 아, 이거 뒤로 가드였구나. 예, 좋습니다. 이게 전 이거 많이 써요. 뛰어들어 찌르기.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이제 어그로 땄을 텐데, 이 정도면 어그로 못 따나? 예. 아직 안 됐네요. 거의 다 왔거든요. 어그로 한 두세 대만 때리면 바로 어그로 땁니다.
여기 맞았어. 전진가드라, 전진가드, 가드 무적 타임 되게 기네요. 몰랐네. 이 정도면 망토 벗을만 하죠. 아, 또 폭탄을 되게 좋아하시네. 이것이 바로, 예, 이것이 바로, 예, 훈타다. 예. 예, 그러니까요. 그냥 이게 다 가드가 되네요. 돌진해야죠. 쿵, 쿵. 돌진은 빠지고. 확실히 재밌게 잘하시네. 예, 저런 기술 이용하면서 하는 게 제일 재밌지. 맨날 평타만 때리는 것보다는 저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티포님의 특징이 뭐냐면 이것저것 기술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려고 하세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 예, 나름대로 적재적소에 지금 연구하신 게 지금 보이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되게 재밌죠. 움직임이 또 약간 tricky하잖아요. 예. 다소 단순하게 같은 공격만 할 수 있는 거를 좀 다양한 기술도 쓰니까 재밌게 하는데 이거 지금 손해죠. 네, 회오리 맞으니까. 네, 손해입니다. 기본적으로 저 돌진을 이용하는 것 자체 되게 괜찮네요. 포식 때 돌진은 빠질 수 있으려나? 포식 때? 포식, 깨용, 사이드 돌진. 사이드 돌진이니까 백 돌진은 안 되고. 그쵸? 후레치기 되게 좋죠. 역시 돌격은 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갑자기 울어가지고 점프로는 아마 돌진 안 할 텐데. 나이스. 딜 좋아요. 그러니까 내 여기 어떻게 대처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회망 있을 땐 편하긴 한데, 이거 다음 지치죠? 아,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입니까? 이게 최선입니까, 휴먼? 랜스 이게 꿈도 희망도 없어요? 뭐야, 지칭이 왜 풀려? 아, 이게 꿈도 희망도 없어? 아, 나는 지금 뭔가 tricky한 걸 보고 싶었는데 포식에 대한 대응을. 네, 지금은 꿈도 희망도 없었어요, 방금. 무한스택? 나 순간 충격받았어. 믿고 있었는데, 네, 티포님 믿고 있었는데. 뭔가 이거 지진 걸렸다. 아, 내가 괜히 제 그 견제 당한 것 같죠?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1mm 전진 저 스텝 많이 하는 거. 좀 우울한데? 너무 우울하잖아, 예. 이제까지 나온 무기 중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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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네. 이거 좋다. 이거 되네요. 나, 야나도, 나도 이거 할래. 그래, 이게 되네. 바로 앞이었는데 됐죠? 이게 되네요. 오, 각도 90도로 돌려가지고, 예, 이거 맞아야죠. 저 포식. 일어나고, 해망 벗으면서, 안 벗으시네요. 벗고, 안 벗으시네요. 벗어야죠.
아, 그래요? 포식 잘. 근데 방금 거에서 안 걸릴 정도면 안 걸릴 것 같은데? 예. 방금 완전 근접이었잖아요. 완전 붙어있는 상태에서 저거 돌진해도 그 뭐야, 그냥 피해질 것 같은데? 각도만 조절 잘하면. 자, 포식 맞아야죠. 이건 맞아야 돼요. 예, 이건 맞아야 돼요. 이미 지금 아차 싶었어. 각도를 찾았는데 각도 못 찾았어. 예. 성강. 근데 돌에 가리진 않겠죠? 나이스. 귀한 거 드시네요. 피 엄청 많이 차죠? 대형 살피면 되게 좋습니다. 뒤에서 그렇지. 예. 잠깐 좀 위험해요. 이제 몇 대 더 맞으면 기절입니다. 이거 굴러야 돼. 나이스. 아, 나. 아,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이스. 좋습니다. 예, 저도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저도 랜스하고 걷는 할 때는 그냥 그 포식 걸려서 그냥 어그로 그냥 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포식 걸리면 어그로 따니까. 아까 어디를 때리시는 겁니까, 휴먼? 예. 이상한 특정 부위를 때리신 건 그건 기분 탓이죠. 예. 카운트 찌르기 제일 좋습니다. 이거 보시면 에리도 거의 안 달아요. 예, 지금 이상한 데 많이 때렸는데 에리도 안 달은 거 참 좋습니다. 맞는다. 안 맞네. 이제 현재 시간 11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저 카운터를 못해요, 저 기술은. 카운터는 그냥 할만해요. 솔직한 얘기로 카운터랑 저거 뭐야, 간파랑 저거 차이, 뭐야, 그냥 어그로 푸시네. 어그로 가질만 했는데 이게 안 나오나? 바디 카운터 치게 파가까지 좋아요. 확실히 가드가 단단하다. 왜 폭탄이 있었어? 돌멩이 한 번에 안 부셔지네요. 부셔졌다. 저게 크랙 한번 가게 합니다, 폭탄이. 근데 스텝이 더 어렵지 않아요? 스텝이 더 어려운데? 예. 스텝이 더 어려워. 진정한 가미가제. 그리고, 위험했죠. 파가라서 지금 막은 거예요. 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 파가 굳이? 나이스. 지금 보면 마지막 혜성인가? 하나 더 있나? 아, 깨졌죠? 마지막 혜성이네요. 맞았다. 이거 맞아야 돼요. 예, 이거 맞아야 돼. 이게 그냥 바로 연속으로 고르셨어야 되는데, 약간 고민하셨어. 네, 그래가지고 그래요. 아, 회거는 가능하죠. 저는 이제 회거 안 들려고 하다 보니까. 아까워. 이거 하나 먹었으면 만피였는데. 아까워. 기약이 아깝죠. 응? 아, 그래요? 아니, 베인은 오히려 피하기가 쉬워요. 공격간에 이거 뭐 뻔히 뭐 쓸지 아니니까. 맞았죠? 이걸 피했어? 오. 아니, 어차피 회성 5였지? 가능하네요. 아, 포식 되게 잘한다. 이렇게 피해지네? 오. 왜 저렇게 피해지네요? 신기해라.
나이스 카운터. 포시. 피하, 저기 최선인가봐요. 최선이 오라서 가능하긴 하지만 어쨌든. 돌진 각도가 안 나오죠? 후려치고 좀 아깝네요. 네, 그쵸. 전진 가드. 스태미나가 많이 딸려요. 자, 봅시다. 자, 황도. 시간 준수하죠? 13분. 점프하시려나? 시간이 준수합니다. 14분. 네, 14분 정도. 그러니깐요. 3패가 랜스랑 건넨이 하기 참 힘든 곳인데, 잘 대처하셨어요. 사실상 포식이 없기 때문에 4패가 더 쉬워요. 성광이 다 떨어진 것 같은데? 성광이 다 떨어진 것 같죠? 이거 바로 회오리일 텐데. 과연. 이거 같으면 단차도 탈 수 있어요. 나이스! 야, 이건 멋있다. 둘, 셋, 둘. 이거 맞았지? 이거 안 맞는다고? 와, 가드 진짜 단단한 거 봐. 이게 안 맞네요. 당연히 맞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오, 나이스 했습니다. 이게 에리도 때문에 아무나 못 때려요. 일반적인 무기는. 에리도 관리가 안 돼가지고 튕기면 또 위험하니까. 고, 고, 나이스. 조금만 더 늦게 떨어지지. 그럼 좋았을 텐데. 이건 맞아야죠. 예, 돌진하는 도중이니까 돌진하는 도중에 저렇게 하는 건 맞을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카운터 치고. 기본적으로 랜스는 가드 후에 이제 카운터가 얼마, 예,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에 대한 딜도 무시 못하니까. 태도 마냥, 네, 엄청납니다. 이제 슬슬 지쳐요. 이번 지칩니다. 침 흘리고 있죠, 여러분. 자, 지쳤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갑자기 얘가 느려지고 침 흘린다 싶으면, 아, 지치겠구나 하는 걸 언제나 준비하셔야 돼요. 왜냐, 이때 딜 넣어야 되니까. 차익이라면 이때 무조건 병 미리 채워놔야죠. 어떤 식으로든. 네, 차익이라면. 그러니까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피리 유저라면 피리 이제 음료를 미리 챙겨놓고, 왜냐, 그때가 이제 버프 줄 때니까. 근데 일반 베일은 뭐 이제 티 잡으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봅시다. 오케이, 칼질하고.
포요? 가드를 잘하셨어요. 지금 보면 포요가 제가 맨날 실수했는데 입 기준이래, 입 기준. 예. 난 저것도 몰라가지고, 예. 맨날 이상한 데서 하다가 안 됐죠. 포요 가드하는 걸. 자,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벼락 소리가 지금 이게 이 베인은 사플도 중요해요. 낙내 글자가 뜨긴 했지만 소리가 되는 순간 웬만하면 제자리에 구르세요. 그러면 어지간하면, 네, 맨날 도끼포끼 역가드 맞죠? 어지간하면 첫 탄 피합니다. 두 번째는 보고 피하시면 돼요. 지금 이게 가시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웬만하면 가드가 좋아요. 이 자리가 제일 안 좋은 자리예요. 보시면 가드가 지금 여러 대 들어오죠? 원래 한 대만 막았는데 가시딜도 들어오는 거예요. 예, 저기에 이제 기절 걸리면 골 때립니다. 좋습니다. 가드. 스텝. 깔끔하죠? 스텝 받고. 예, 심한 주라서 좀 확실히 안전적이긴 하네요. 자, 오케이. 카운터. 카운터. 오케이. 파가. 파가가 이럴 때 좋아요. 각도가 안 나온다 싶으면 파가하면 알아서 막아지고 알아서 때리니까. 오케이, 파가. 이런 식으로. 이거 아니면 역가드 당하거나 지진 걸릴 텐데. 네, 그러면 골 때리니까. 그것보다 훨씬 낫죠. 파가가 이럴 때 좋아요. 아, 이거 스텝 한번 봐보시지. 카운터. 좋아요. 자, 카운터. 폭. 자, 카운터. 스텝으로, 바뀌었네요. 파가 타이밍이 안 나와서 그냥 스텝 피하신 것 같아요. 어차피 저 이제 회만 끝났고, 어차피 끝나서 의미가 없긴 해요. 안 들어올 테니까 참, 카운터, 아이고. 좀 위험하다. 오케이, 나이스. 많이 위험했죠, 방금은. 굳이 안 벗어도 될 것 같은데. 얘네 벗다가 타이밍 놓치는 것보다는 그냥 딜 넣는 게 나아요. 새로운 게 온 게 아니니까. 자, 꼬리 카운터. 그 다음에 양양. 자, 이거. 근데 가드 있는 무기는 편해요. 저거 오히려 나오면. 랜스는 뭐 저거 하면 되고, 예? 방패에서 칼 뽑고. 어서오세요, 루피님. 이제 끝났어요. 끝물이에요. 오늘 지금 5시간 50분째인데, 예. 지금 이제 베이솔플 하신 분들을 모셔가지고, 예. 이제 구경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계하고, 단차 볼만하다 생각해요. 이 정도면 어차피 어그로 따고, 네, 시간도, 제가 이거 이게 되게 안 좋아요. 이거 돌로? 그래, 아이 다운?
이게 버티기를 하면 안 좋은 게 오래 걸려요. 더. 네, 그냥 지금처럼 이동하는 게 오히려 나아요. 괜히 버티기 하면 더 오래 걸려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이동하고 바로 치고 다운 시키는 게 낫습니다. 이제 다운 피니시를 기다려야죠. 랜스 피니시. 근데 이거 좀 앞쪽에서 했으면 어그로 바로 따는 거였는데 뒤는 어그로 따일지 모르겠네요. 네. 어차피 근데 다운돼서 여기서 판단하시겠네요. 위에서 칼로 콕 찝는 것도 어그로 인식됩니다. 아, 아깝다. 예, 가시에 떨어져가지고 조금 아깝네요. 지금 보면 아직 해성 하나. 나이스 끊겼다. 허요. 나이스 카운터. 어그로 따고 가자하고 그냥 파워웨이브 가드 해야죠. 카운터 나이스. 그리고 아이고 아깝다. 좀 먼데? 오케이. 이건 뭐야? 스태미나 많이 부족하죠? 이거 가드 잘못하면 날아갑니다. 근데 가드 단단하다. 랜스가. 당연히 저가 되면 스태미나면 어이구 위험하다. 고대비하기를 먹어야죠. 스태미나가 문제지. 이제 스태미나가 문제예요. 스태미나가. 나이스. 이게 적어도 가드가 되네요? 처음 알았어. 저 막 돌진하다 살짝 이거 빠지는 거. 저게 가드가 되네? 오. 카운터. 그냥 가드 하시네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이미 두 개 떨어졌고, 거의 다 왔어요. 꼬리치기 카운터 좋습니다. 자, 꼬리치기 카운터 파가 좋아요. 똑같이 꼬리치기 파가. 네. 이것도 카운터. 이건 뭘까? 저돌뱅이가 궁금하긴 하네요. 자, 바디. 어이구, 나이스. 이거 피해자네. 아파요. 오히려. 좋아요. 저 판에 좋은 것 같아요. 피신 입고서 난 피 채워야 돼서 피 안 채운 분들 있는데 그냥 안정적으로 할 때는 피 채우는 게 맞죠. 네. 자, 피해주고. 아, 못 피했네요. 자, 다시 찔러주고. 지쳤다, 지쳤다. 나이스. 거의 다 왔습니다. 이게 근데 해골이 안 떠서 모르겠네요. 마지막인지. 네, 파워가드 360도 전방향이에요. 자, 황도 고생하셨습니다.
늦었죠. 하지만 보수금 보험이 있으니 네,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파워가드가 카운터랑 일반 가드랑 다른 게 데미지가 좀 더 들어와요. 근데 대신 360도가 됩니다. 파워가드 리스크는 그거예요. 그래서 여강날기 같은 경우는 파워가드 잘못하면 죽어요. 예. 까딱하면 죽습니다. 여강날기 같은 거 파가 잘못하면. 아동현 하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미 글렀어요. 그때 너무 많은 신경을 하셨어. 네. 아, 정말 고생했습니다. 랜스 보시면 생각보다 스타일리시합니다. 움직임이. 예, 그리고 여기서 전진가드나 이런 거면 더 쓰면 더 좋긴 한데 지금 보시면 티포님은 돌진을 좀 더 많이 이용을 하시네요. 예, 확실히 이런 부분에 좋은 것 같습니다. 돌진했을 때 개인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면 돌진으로 저거 피하는 거, 포식 피하는 게 좀 인상 깊었어요. 예. 정말 잘 봤습니다. 돌진을 되게 의도적으로 많이 이용을 하세요. 그게 좀 많이 기억에 남았어요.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모노에서 숨겨진 것도 많이, 이거 맨날 같은 거 하는 게 아니라 같은 무기라 이것저것 써보는 게 기술들이 아무리 후지더라도. 아, 예. 22분. 자, 24.